안녕하세요. 토담비 엘씨 강사 김성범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학습을 해볼 내용은요, 바로 파트 사 여러 가지 지문들 중에서 최다 빈출 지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바로 전화 메시지 부분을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시험에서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보면 전화 메시지하고 공지 안내 부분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된 지문임은 아마 모든 분들이 부정하기 힘드실 텐데요. 오늘 같이 공부할 부분은 이 녹음 메시지 자동응답, 토, 통틀어서 우리가 전화 메시지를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녹음 메시지가 되겠는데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전화를 거셔서 상대방한테 메시지를 남기는 경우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이 전화를 거셨을 때 어, 음성 메시지가 흘러나오는 거. 예, 요 두 가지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전화를 걸어서 메시지를 남길 때 가장 clear하게 상대방한테 전달할 수 있는 논리의 순서는 인사, 자기 소개, 그 다음에 전화를 건 목적, 그 다음에 기타 세부적인 내용, 그 다음 맨 끝에 당부 및 부탁이겠죠. 예, 그 순서대로 말을 하는 게 가장 best way거든요. 그러면 지금 일 번 문제에서 전화를 건 목적이 무엇이냐? 그러면 당연히 인사하고 자기 소개하고 난 다음에 전화 건 목적을 얘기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은 바로 첫 부분에서 등장을 할 거예요. 뭐 뉴욕에 가는 여행을 예약한다. Inquire about은 되게 중요하죠. B번에 뭐뭐에 관해서 문의하다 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그러니까 ask about이에요. ask about. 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패키지 투어. 그 다음에 뭐 비행기 취소. 그 다음에 이 발음 조심해야 되죠. itinerary. 이거 itinerary가 아니라 아이티입니다. itinerary. 이게 일정이나 일정표. 그러니까 지금 여행 일정을 바꾸기 위해 바꾸는 것. 네, 지금 목적입니다. 일 번 문제는 목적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같은 경우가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어, 소개, 인사, 그 다음에 전화건 목적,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말할 때 여기서 이제 어떻게 알게 됐느냐, 이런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화자가 이 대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알게 되느냐, 회사, 아니면 신문 광고, 그 브로슈어, 그 다음에 친구. 자, 삼 번에 이제 특정 시간 명사가 있죠. 지금 여기 Saturday라고 있는데 당연히 이제 토요일이 언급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기다리는 게 제일 좋죠. 여기 문제를 빨리 찍고 내려와서 토요일이 나오기를 딱 기다렸다가 딱 답으로 들어가면 백 퍼센트 맞출 수가 있는데 이제 이 번 문제를 못 풀게 되면 이 번 문제를 생각하다가 이제 뒤늦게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 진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촉을 딱 세우고 이 번 문제를 푸시다가도 토요일이 딱 언급이 되면은 바로 시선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토요일에는 뭘 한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뭐뭐 한다 토요일 이렇게 끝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통으로 같이 싹 빨아들여야 돼요. 자, 그래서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자, 화자는 토요일에 무엇을 할 것입니까? 뭐 유럽으로 여행 간다. 이 travel이 여러분 동사할 때 자동사예요. 예, 뒤에 전치사 to 씁니다. 자, 휴가 시작 아니면 여행으로부터 돌아온다. trip은 여러분 문맥에 따라 여행도 되고 뭐 출장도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투어를 계획한다는데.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봅시다.
Hello, I'm interested in going to Europe during my summer break.
자, 지금 여름 휴가, 예, 브레이크가 휴가도 되죠. 여름 휴가 동안에 제가 유럽에 가려고 하는데요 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 I'm interested in이라는 게 뭐에 관심이 있습니다. 뭘 원합니다. 제가 뭘 하려고 합니다. 이런 건 다 됩니다, 해석이. 그래서 제가 유럽을 가려고 하는데, 자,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대명사. 앞에 있는 걸 대신 받아주는 대명사 역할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관계시켜주는 접속사 기능을 갖고 있는 거. 그래서 지금 제가 여름 휴가를 가려고 하는데 그 여름 휴가가 어, 팔월 첫 주에 시작이에요. 이 말이죠. Which.
Hello, I'm interested in going to Europe during my summer break,
자, summer break를 받으면서 연결해요. Which라는 게.
which starts
그죠? Which starts란 말 and it입니다. 예, 다른 말로 바꾸면 가려고 하는데 and it, 그게 바로 summer break예요.
which starts the first week of August.
보통은
Usually I travel with someone, but Usually I travel with someone, but this time I'm traveling alone.
자, 누구랑 보통 같이 가는데 음, 혼자.
So I'd prefer to join some kind of pre-planned tour group where accommodations and transportation are all included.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걸 우리가 패키지 투어라고 하지 않습니까? 패키지 투어, 그렇죠? 요 단어는 뒤에 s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예, s를 붙이면은 미국식, 빼면은 영국식이에요. 발음이 어, 콤마가 아니라 카마예요. 카마. 똑같은 소리 하나씩 빼야 돼요. C 하나 탈락, M 하나 탈락. Accommodations 이렇게. 그래서 숙박시설하고 교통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러니까 미리 계획된 투어 그룹 여기에 좀 합류하고 싶다. 그래서 패키지 투어에 대한 문의입니다. 지금 정답이 B가 되겠죠?
So I'd prefer to join some kind of pre-planned tour group where accommodations and transportation are all included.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정답이 팍 붙어 나와요. 예, 일, 이 번 연결되는 거 잘 보세요. 이 번에
Where accommodations and transportation are all included.
예, 어떻게 알았어요?
I got your number from a friend of mine.
정답 그죠? I got your.
I got your number.
그죠? 전화번호 받은 게 누구로부터?
I got your number from a friend of mine who has booked several trips through you and was really pleased with your service.
자, 그래서 정답이 예, D 빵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네. 자, 여기는 be pleased with는 예, 어디에 대해 만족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 외워두십시오. Satisfied with, 예, pleased with, happy with 다 같은 말입니다.
Please call me back to let me know if you have anything like this available.
자, 이제 토요일로 내려가서 기다려. 토요일이 나올 때까지 여기서 딱 기다려야죠. 토요일. 자, 가리고.
My number is five five five, eight zero one two.
토요일.
I'll be in New York on business all week, but I'm coming back on Saturday.
정답 그죠? 뭐라고 그랬어요? 예.
Week, but I'm coming back on Saturday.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 답을?
But I'm coming back on Saturday.
예, 정답이 C. Coming back, 이 return. 그죠? 이런 on business는 업무상입니다. 업무상. 여기 보면 on business라는 표현이 있죠? 음, 어디 있습니까? 여기 I'm coming back on Saturday 정답이었고 여기 I'll be in New York on business. 그러니까 업무상 뉴욕에 있을 것이다. 출장 갔네요. 그렇죠? 그래서 토요일 날 다시 돌아오니까 그때 전화해달라. 정답 확인해 보면 일 번의 답 B, 이 번의 정답은 D고 삼 번의 정답 C. 자, 그러니까 지금 순서는 그대로 맞죠? 처음에 인사하고 자기 소개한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자기가 이제 뉴욕에 가려고 하는데 그 아니 휴가 동안에 유럽에 가려고 하는데 해서 자, 전화를 남긴 메시지를 남긴 목적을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부적인 내용, 그죠? 친구한테 들었다. 그래서 맨 끝에 뭐라고 합니까? 부탁을 하죠. 전화를 좀 해달라. 자기가 이제 토요일에 돌아오니까. 그죠? 순서는 그렇게 진행한다라는 거 꼭 챙겨두십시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거꾸로 이제 자동응답 메시지. 전화를 했을 때 이제 메시지를 듣게 되는 경우인데 이때는 여러분 보통 중요한 표현이 이제 두 가지가 시작할 때 나와요. 첫 번째, thank you for calling 능률교육. 이렇게 하면 능률교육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디서 메시지를 남긴 거예요? 예, 바로 능률교육이죠. 예, 그거. 그 다음에 you have reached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You have reached. 여기 보면은 you have reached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 하나 외워두세요. 직역하면은 당신이 연락했다는데 의역하면 여기는 어디 어디입니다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남긴 곳이 어떤 곳인지를 알 수 있는 표현 두 가지. 시작할 때 thank you for calling 어디 어디. 그 다음에 you have reached 어디 어디. 예, 그 표현 기억해 두십시오. 자, 사 번의 목적입니다. 목적은 무엇입니까? 어려운 단어 없죠? 영업시간입니다. 예, operating hours. 그 다음에 C번에 뭐 설명, 설명서 이런 것들은 보통 지침 이런 것들은 보통 복수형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예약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약. 어떻게 예약을 해야 되는지. 예, 그걸 영어로 give booking instructions. 자, 그 다음 오 번에 또 특정 시간 언급되네. 자, 유월 사일입니다. 유월 사일. 정확하게 유월 사일을 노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유월 사일에 어떤 일이 있을 것이냐. 유월 사일입니다. 자, 육 번의 화자에 따르면 자, 여기도 별표. 예, star key인데 이것도 우리가 말할 때 별표 키를 누르세요. 그럼 뭐 이렇게 하지 않고, 그렇죠? 이거 알고 싶으시면은 별표 키를 누르세요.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앞에 내용과 같이 연결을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갑니다. 어디예요?
You've reached the automated appointment reservation system for Addison Medical Clinic.
자, 병원입니다. 그죠? 병원. 예, 여기가 클리닉, 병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자동 예약 시스템에 지금 전화를 가 들어온 거네요. 지금 그 얘기를 하네. 병원이라는 겁니다. 예.
You've reached the automated appointment reservation system for Addison Medical Clinic. If you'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press one.
자, 뭐래요? 자, 지금 C죠? 그러니까 뭐 예약을 하고 싶으시면 예, 일 번을 누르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instructions, 이게 설명이잖아요. 예, 이거 주는 거니까 C가 정답.
If you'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press one.
그 다음
You will need to enter your seven-digit patient number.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랑 관련 없는 건 그냥 다 해석하지 마시고요. 그 에너지 낭비되니까 그냥 흘려들으시면 돼요. 대충 아, 그렇구나 이렇게.
To cancel an appointment, press two.
필요 없잖아요. 넘어가고.
Cancellations with less than twenty-four hours notice may be subject to a cancellation fee.
자, 여기는 be subject to는 뭐뭐 해야 된다라는 뜻이니까 여기 취소 비용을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May be subject
예, 내, 낼 수도 있다라는 거. 이십사 시간 이내 취소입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
may be subject to a cancellation fee.
자, 그 다음에 자, 요런 거 뒤에도 정답이 아주 잘 나와요.
Please be aware that
Please be aware that. That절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이제 뒤에 중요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우리 새로운 환자 서비스 웹사이트가 유월 사 일에 출시될 거라고 하면 돼요. 출시될 것이다. introduce가 뭐 소개, 출시 다 되니까. 그래서 답은 D로 들어가는 거예요. launch로 바꾸는 겁니다, 지금.
Please be aware that our new patient services website will be introduced on June fourth.
네.
There you will be able to make and cancel appointments as well as view your payment history. However, this service is not available to first-time patients.
답 없죠, 여기는? 네.
To hear this message again, please press the star key.
정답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To hear this message again, please press the star key.
자, 그래서 정답은 B가 답이네요. 자, 사 번의 정답은 C였고요. 예, 오 번의 정답은 D. 자, 육 번의 정답은 B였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학습한 내용은 바로 파트 사 지문 여러 가지 중에서요. 예, 전화 메시지를 받습니다. 두 가지라 그랬었죠. 예, 전화를 해서 메시지를 남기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녹음된 메시지를 듣는 경우하고 요 두 가지니까 잘 어, 숙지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